구매대행은 상품소싱이 제일 쉬운건데. 안녕하세요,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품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사실 구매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상품소싱하는 것에 어려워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상품 소싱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구매대행의 재고는 우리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없이 어차피 대신해서 심부름을 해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상품을 등록하는 횟수 그리고 상품을 등록하는 시간이 중요한 것이지, 상품을 무엇을 팔까? 이런 고민은 그렇게 크게 어려워하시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이번 강의는 이 부에 걸쳐서 일 부에서는 해외 직구는 지금 현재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트렌드를 읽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하고요. 그리고 이 부에서는 그 트렌드를 가지고 상품 소싱을 어떻게 하는지, 물론 상품 소싱을 하는 각자만의 노하우나 각자만의 방식들이 있겠지만 제가 하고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영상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통계청 자료 그리고 코시스라는 것에 보면은 국가 대륙별 상품군별 온라인 쇼핑 해외 직접 구매라고 해서 지난 상반기, 그러니까 일, 사분기 동안에 국가별로 어떤 상품들이 주로 해외 구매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통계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가전기기나 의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팔렸네요. 그리고 음, 식료품도 많이 있는데 국가별로 조금 보시면 뭐 미국도 있고 그리고 중국도 있는데 저희는 중국을 할 거잖아요. 사실 또 미국 같은 경우는 확실히 식료품, 건강식품 이런 것들 되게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고요. 우리가 주로 타겟을 잡아야 할 중국의 경우는 음, 의류, 뭐 브이브이아이씨나 그런 데서 의류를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신 것 같고, 전자기기가 그 다음으로 좀 핫하다는 걸 이해해 볼 수 있네요. 컴퓨터 주변 기기와 가전통신기기를 좀 묶어서 카테고리를 보면은 이만 삼천 건 정도 해서 의류 다음으로 해외 직구를 많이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음, 굳이 우리가 중국 구매 대행을 하는데 뭐 비디오, 악기, 뭐 사무 문구 이런 보다는 그래도 그 와중에 좀 많이 구매가 이루어졌던 거 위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어쨌든 통계청의 뭐 일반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맹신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이것을 토대로 소싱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의류를 다루셔도 되겠지만은 의류는 조금 힘들다고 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의류도 오픈마켓에 많이 올려보시면 팔리긴 합니다만, 우선은 가전통신기기와 그리고 생활용품, 건강용품 뭐 이런 것들을 제가 타겟을 해서 팔았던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대충 이렇게 중국 구매 대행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 정도만 이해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네이버 데이터랩을 가셔서 여기 보시면 쇼핑 인사이트 있으시죠, 맞죠? 그래서 카테고리가 분야별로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맞죠? 큰 카테고리가 세분화돼서 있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 중에서 그러니까 디지털 가전 분야, 그리고 생활건강 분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스포츠 레저도 있고요. 화장품, 화장품은 또 인증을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런 순으로 조금씩 어, 소싱을 해 나가셔서 내 스토어의 규모를 조금씩 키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하나가 이렇게 잘 팔린다, 그러니까 뭐 하나 카테고리 다 정해놓지 마시고 구매대행의 장점을 활용해서 카테고리에 제한을 두지 마시고 점점 카테고리를 확장해 나가시는 방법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많은 카테고리 군에서도 디지털 가전 일단 한번 눌려볼게요. 많이 구매가 일어나, 이루어졌었으니까. 그러면은 최근 한 달간 인기 검색어를 보여주죠. 그럼 여기서는 보시면 지금 선풍기, 뭐 헤드셋 이렇게 쭉쭉 있네요. 선풍기가 갑자기 올라왔다는 거는 계절성에 따라서 트렌드가 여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는 거겠죠. 선풍기 이런 것들, 에어컨 보이고요. 창문형 에어컨, 에어컨 이런 것들이 있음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닌텐도 스위치 게임기 이런 것들, 즉 가전제품 맞죠? 그리고 에어팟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 이런 것들이 조금 잘 나간다. 그러니까 좀 공통점을 찾아보시면은 아, 대충 어떤 것들이 지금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건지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내가 어떤 물건을 타오바오에서 검색해서 팔아볼 것인지 한번 이해를 해 보시면 좋죠. 왜냐면은 타오바오에서는 타오바오에서 잘 팔리는 상품과 그리고 국내에서 잘 팔리는 상품에는 확실한 차이가 있거든요.